그냥 이런 거 먹으면 되겠다.
예쁘다.
스시도 있어요.
외국 스시는 믿을 게 못 되잖아.
케밥. 케밥 맛있겠다.
어, 케밥.
여기 이렇게. 어, 예쁘다.
우와, 뭐야? 진짜 유럽은 어딜 걸어도 영화야.
아, 50, 7, 이 bottle이 75니까 750이잖아.
그러니까 진짜 짜증나게 한다.
얘랑 같이 먹고 찍어.
귀찮아, 다른 거 찍어. 우와. 근데 세 명이서 먹기 좀 적지 않음?
그러니까 타타를 시켰는데.
가지가 제대로 먹으면 맛있대.
맛있어? 그래, 맛있.
맛있네.
와인을 빨리 줘야 되는데. 니네 바보야. 그 주문받은 걸 먼저 딱 뒤를 갖다 주면 오빠 알아서 이렇게 잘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아, 내 역샘플인데?
아, 나도 야채 먹고 싶어. 제대로 해, 제대로. 몽생미생은 진짜 죽겠는데? 몽생미생 갈 때 딴 데 입고 가야 되겠다. 내일은 저기 가봐야 되겠다.
그래? 아, 동네 음식점 도장 깨기야? <laughs>
단순하게 딴 데가 문을 안 열기 때문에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이거 볼수록 너무 웃겨서.
너 트렁크 봐라, 저 해볼래 한번. 추워. 추워. 춥다 추워. <laughs> 여기도 똑같이 숨겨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여기도 똑같이 숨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긴 프랑스니까 당연히 프랑스어로 쓰지 않을까?
아니, 역 이름은 있는 거야.
저기야.
했어요.
아, 그러네.
Wie was die zei dat ze benauwde auto's uit een zetje waren. Zijn baksters.
어떻게 시켜야 될까?
그냥 뭐 버터 쌤?
시나몬 이게?
애플 시나몬으로 시켰습니다. Sugar 시나몬으로 시켰습니다. 우와, Merci.
나 사진 찍어.
응?
너무 욕심낸다?
다 먹을 듯.
이제 간장으로 드시는 것이 보통 파리 돌아다니시면서 여러 이제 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테라스 문화가 발달해 있습니다. 엄청나게 뜨거운 날에도 아니 아닌 바깥에 나와서 먹습니다. 이 테라스 문화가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는 것이.
예쁘네. 아, 다시 근데 먹구름이 조금 슬금슬금 온다.
찾을 수 있지?
어, 이제 한 번 이제 두 번 왔으니까 이제 완벽하게 알아.
너 내가 선물 사주려고. 어제 그 전철역으로 가면 돼.
전철역?
하지만 걔네들 이렇게 이 나라에서 한국은 양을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어.
내놓고 예, 숨을 거두게 되는 시기가 1928년 그때까지 살았던 지금 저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가고 계시는 거고요. 시골 별장을 개조했기 때문에 막 저택이 으리으리하진 않을 거예요. 참고로 모네 집은 9시 30분에 엽니다.
내 슬픔은 아무도 이해할 수 없어. 아, 존나 슬퍼. 손님. 거대한 얼굴이 달아나고 무서워.
자, 어떠세요? 쓸만한가요? 네. 이탈리아 로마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한 숫자긴 하지만 대충 한 700년 정도 됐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렇죠? 성당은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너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성당은 그런 건축 양식으로서 뛰어난 장식성을 자랑하고 있는 멋진 모습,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당시 교황의 어떤 중요한 아래에서 흔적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성당 보면은 떠오르는 게 한 가지가 있을 거예요. 우리 클로드 모네라는 그렇죠? 모네가 여기서 그림 그렸던 정확히 어디서 그림을 그렸냐면요. 가이드가 가르쳐줍니다.
담배를 아끼지 않아.
아, 파리.
응. 담배를 못 피게 하잖아. 담배 피는 사람 되게 많잖아.
응?
은 좋았어.
버거?
이게 못 먹어보는
없이 먹는 거.
뭐였지? 아니?
너무 한국틱했어.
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코스는요, 왼쪽은 너무 멀어요. 네, 실제로 저 정상을 봤는데 그래가지고 저희는 개인적으로 오른쪽으로 올라가셔가지고 저 성당 보이시죠? 성당까지 올라가는데 길면 15분이에요. 예, 올라가셔서 엄마를 무대로
딸기가 아니었어.
딸기 뭐 아니 뭐야?
라즈베리.
노르망디에서 을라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이 노르망디에 관한
응?
것인지 한번 계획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것도 조금 여러분들이 아마 네, 관심이 갈 만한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거 한번 그 아주머니의 흔적인 겁니다. 네, 클라라 아주머니예요. 잠시 이렇게 벽 쪽에 지나가시는 분들 방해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요 세 개의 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주차장으로 돌아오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세 개의 내리막길 제가 말씀드렸고요. 우리는 이제 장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알려드린 모든 것들을 만나볼 수 있는 골목이 다 저 골목 길가에 있으니까요. 그래서 기념품 샵이랑 깔바도스 샵 만나보시면
디저트가 유명하잖아. 먹고 싶은 디저트 있나 보고 와봐.
상수 전화 오는데?
어?
한상수.
이게 프랑스 사탕이잖아.
너무 많이 따라해.
오빠? 우유?
물.
물? 리얼 코코넛이구나, 진짜.
있으니까 제가 새로운 방법 알려드릴게요. 프랑스가 나름의 또 발전을 한 나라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이렇게 지금 여기서 인터넷으로
BBQ.
BBQ?
핫소스.
핫?
예, 핫소스, soy sauce, hot sauce.
Soy sauce 하자.
너 아무거나 빨리 시켜. 너무 안
뭐해?
아무거나 시켜.
독창적이다. 그럼 3층은 초록색인가? 3층 보고 이제 구경하나.
여기 스토리. 그래서 여기 왔는데. 그냥 우리 여태까지 시킨
응, 망고. 아, 구름도 예뻐.
지금은 이렇게 그 전기가 들어와 있지만 당시 19세기에는 가스등이었겠죠. 나폴레옹은요, 이렇게 가스등
야, 이 왕실핀밖에 없는 거야?
난 왕실핀밖에 안 쓰는데. 어, 아직도 비행기 모드였어.
뭘 상상했는데?
아, 뭔가 좀
아침에 바게트 들고 다니는 그런 멋진 언니들. 우린 그 언니들 출근할 때 버스 안에 있었어.
벌써?
어, 빛난다. 우와.
다양한 각도에서 본다.
그러게. 아, 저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싸네.
이 정도의 실수? 이 정도의 실수? 내가 지금 여행 내내 5시간 이상을 자본 적이 없는데 이 정도의 실수?
여행은 원래 밤새 오는 거야.
아, 무슨. 원래 중고등학생이 제일 체력 그지인 거 몰라?
哪个是拿破？这个里面也是有麻，在那个拿。
가운데 누르면 돼? 그냥 바닥에 앉으면 되지 뭐.
그냥 계단 가서 먹으면 안 돼?
계단까지 너무 멀어서.